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선재업고튀어의 변우석 씨와 김혜윤 씨의 궁합 분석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드라마를 봤을 때 그 드라마의 커플이 아주 잘 어울리면 이 두 사람이 실제로 사주궁합은 어떨까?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실제 커플이 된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변우석 씨하고 김혜윤 씨가 실제의 궁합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변우석 씨의 사주고요. 이쪽이 김혜윤 씨의 사주입니다. 궁합을 볼 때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우선 그 사람 자체의 이성운이 어떤가 한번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일 대일로 봤을 때 이 두 사람이 잘 맞는지 보셔야 됩니다. 우선 변우석 씨는 이 노란색으로 된 토기운이 상당히 많잖아요. 이것이 모두 여자를 나타냅니다. 여자가 아주 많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여자분 입장에서 내 신랑감이다, 나의 애인이 될 사람이다 라고 했을 때 사주의 재성운이 너무 많으니까 이 사람이 나만 바라보면서 살기는 쉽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변우석 씨가 남자 연예인이라는 점, 남자 배우고 그래서 여성들의 인기를 얻어야 된다는 점을 생각할 때에는 괜찮은 사주라고 볼 수 있죠. 사주에 여자들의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재성운이 꽉 차 있습니다. 그리고 내 사주의 재성운으로 꽉 차 있다는 얘기는 여자들이 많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변우석 씨는 이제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여자들을 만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것이 꼭 여자복이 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고요. 또 일부 종사라는 점에서만 봤을 때에는 좀 불리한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나이가 우리 나이로 서른네 살이니까 이십칠 세에서부터 삼십육 세까지 을미대운 여기에 속해 있는데, 여기서 미토라는 것도 여자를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현재의 대운이나 사주 구성이나 여자운이 강하고 올해는 여자운이 불리하죠. 갑진년에 해당이 되는데 이 여자운끼리 진술충이라는 게 되면서 깨지기 때문에 올해 실제로 여자를 만난다면 사귀다가 헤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김혜윤 씨의 사주를 보시면은요, 이 병이라고 적혀 있는 것이 남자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현재의 이십 대 대운이 병신대운인데 이 병화도 남자를 나타내요. 따라서 현재의 대운에 있어서 그 일반인들이 볼 때에도 이십 대 대운이 결혼 적령기라고 볼 수 있고 가장 많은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런 대운인데 현재의 대운이 남자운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갑진년은 진해 원진살에 해당이 되니까 올해 갑진년이 좋은 운이기는 하지만 남자운만 딱 생각했을 때는 원진살이라는 점에서 그렇게 유리하다고 보기는 어렵, 어렵습니다. 따라서 두 사람이 실제로 이성을 사귄다면 올해는 그렇게 좋은 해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을사년인데 한 사람은 사술원진, 한 사람은 사해충 이렇게 되니까 올해 내년은 이성을 사귀기에 유리한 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의 그 일 대일 궁합을 봤을 때에는요, 상당히 잘 맞습니다. 일 대일 궁합이라는 건 가장 기본이 내가 부족한 운을 상대방이 채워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김혜윤 씨가 채워줄 만한 것은 수기운이잖아요. 이 검정색으로 된 수기운이 세 개나 되, 된단 말이에요. 근데 변우석 씨는 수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 반면에 김혜윤 씨는 이 토기운이 하나가, 하나밖에 없는데 그 변우석 씨는 토기운이 상당히 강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 사람이 부족한 걸 채워준다는 점, 이 점에서 봤을 때는 일 대일 궁합이 아주 잘 맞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변우석 씨와 김혜윤 씨는 이 드라마상에서도 잘 맞지만 실제로 사귄다고 하더라도 아주 좋은 궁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두 분 다 좀 치중되어 있죠. 김혜윤 씨는 식신상관운을 나타내는 수기운으로 좀 치중되어 있고요. 변우석 씨는 재성운으로 좀 치중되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기간도 많다고 봐야죠. 그런데 김혜윤 씨 같은 경우는 오십 대 운, 천간은 수기운이 들어오고 지지는 사화가 들어와서 충이 발생하는 오십 대 운이 가장 주의해야 될 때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변우석 씨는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 축토가 들어올 때가 조심해야 될 때인데, 이때는 팔십칠 세에서부터 구십육 세까지 완전히 끝에 들어오니까 두 분 다 이 정도면은 대운의 흐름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년 운에서 봤을 때는요, 서른한 살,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였죠. 이때가 축술미 삼형살이었어요. 그래서 변우석 씨 개인적으로 봤을 때에는 이 서른한 살 때가 안 좋았다고 볼 수 있고, 김혜윤 씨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수기운하고, 수기운이 이제 강하게 들어올 때니까 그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이때가 축토가 들어오면서 해자축 방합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때가 이천이십일 년도가 좀 불리한 해였다고 봐야죠. 그래서 김혜윤 씨와 변우석 씨의 흘러간 시간을 보면 모두 이천이십일 년도가 좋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변우석 씨와 김혜윤 씨는 일 대일 궁합이 아주 좋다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변우석 씨 입장에서는 나이가 지금 서른네 살이니까 결혼 적령기에 완전히 진입했다고 볼 수 있고, 올해하고 내년 지나서 서른여섯 세 이후가 결혼하기에 좋은 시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김혜윤 씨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도 올해하고 내년 지나서 서른한 살 이후가 그 결혼하기에 좋은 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분 다 이 구성을 보면 두 분이 이제 연예인이 아니라고 봤을 때에는 김혜윤 씨가 남자를 극하는 식신상관운이 너무 강하고, 그리고 변우석 씨는 여자를 나타내는 재성운이 너무 많다는 점에서 약점도 있지만, 변우석 씨 같은 경우에 이제 연예인이라는 점에서는 강점을 갖고 있는 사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김혜윤 씨 같은 경우도 이 식신상관운이라는 게 표현 능력을 다 나타내니까 그 연예인으로서 많은 그 장점을 갖고 있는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대일 궁합을 봤을 때에는 두 사람이 아주 잘 맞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라마에서 잘 돼갖고 실제 커플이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변우석 씨하고 김혜윤 씨는 궁합이 아주 잘 맞는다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주 공부 혼자 하기 힘드시죠? 요령을 몰라서 그래요. 요령을 깨우쳐주는 이규호 사주 강의를 들어보세요. 아무것도 모르는 분이라도 삼 개월 후면 기본적인 사주 분석이 가능한 사주인이 됩니다. 가장 짧은 시간에 사주의 핵심 이론만 정리해서 알려드려요. 수강 후 바로 현장 상담이 가능한 이규호 사주 강의. 토요일은 서울, 일요일은 부산에서 진행됩니다. 이규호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정확하게 공부해보세요. 사주도사가 될 준비 되셨나요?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이규호 사주 강의.